할렐루야. 칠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에 함께하는 유신가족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합니다. 이백칠십사 장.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함께 찬양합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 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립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행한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고쳐주시고 거룩하시, 거룩해 하시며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끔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그 길로 가면 분명히 망해요. 그걸 알면서도 여전히 그 길로 계속 가려고 하는 자들, 가고자 하는 자들, 또 가는 자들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도박에 빠지게 되거나 또 마약에 빠지게 되는 것, 또 술에 그 인이 박히는 것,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것으로 인하여 망하게 되잖아요.
그걸 알아요. 자신도 알지만 거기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 그것을 끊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된다는 거죠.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두 가지라고 보는데 하나는 중독이지요. 여러분, 죄악된 것에도 즐거움이 있습니다. 죄악이 주는 즐거움이 있어요. 특히 노름이라든가 마약이라든가 술이라든가 하는 그런 것들이 주는 그런 아주 자극적인 즐거움이 있는데 거기에 인이 박혀서 헤어나지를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중독이라고 하는 것이죠. 중독성, 그것이 문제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자기 의지력의 빈곤입니다. 그런 중독성이 되기 전에 그것을 이겨내는 힘이 내 안에 있으면 벗어날 수 있는데 의지력이 너무 빈약해요. 약해요. 그래서 번번이 넘어지게 되고 그 중독성이 더욱 강해지고 결국 헤어날 수 없게 되고 망하게 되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세 가지의 특징이 있죠. 첫 번째는 오염성입니다. 죄는 강력한 오염성이 있어요. 일단 죄가 들어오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오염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로 물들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형벌성이죠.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죠. 세 번째로는 권세성입니다. 죄를 짓게 되면 그 죄에 지배를 당하게 되는데, 왜냐? 죄에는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그 권세에 사로잡히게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죄를 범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또 멸망이 있음을 알고 있음에도 왜 여전히 죄를 짓게 되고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느냐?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은 유대인들이 쉽게 저지르는 죄, 판단하는 죄에 대한 책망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아요. 그럼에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또 죄를 범하면 그 죄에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멸망이 있는 거 알아요. 그럼에도 여전히 죄를 짓는데, 마찬가지로 유대인들도 남을 판단하는 죄를 저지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죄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악한지 알면서도 또 그것으로 인하여 본인이 판단받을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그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안타까워하며 책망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판단의 죄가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죄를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정죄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그런데 유대인들은 스스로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다른 사람의 죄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그들을 실족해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은 무엇입니까? 율법은 마치 거울과 같다라고 할 수 있지요. 거울은 우리의 모습을 드러나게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 얼굴에 또 내 옷에 더러운 게 묻어있다, 그릇된 게 있다, 잘못되어 있다, 그러면 그것을 깨닫게 하고 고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거울이 갖고 있는 특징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 가운데 있는 죄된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그러므로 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고침받게 하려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율법은 마치 거울과 같다, 영적 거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 거울은 어떻게 사용합니까? 자기 얼굴을 보는 거울이 돼야 하죠. 내 몸을 보는, 내 자신을 보는 거울이 되어야 하는데, 그 거울로 나를 보지 않고 다른 사람을 비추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 거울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실족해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가 되는가. 그것이 옳지 않다는 걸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여전히 그런 죄를 저지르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또한 여러분, 그것은 자기 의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한 자부심을 갖고 있었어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하는 혈통적 자부심이 특별했습니다. 그런 선민의식으로 인하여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판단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고 특별한 사랑을 받는다 라고 하는 그런 과도한 자기의, 선민의식, 자부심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그러한 영적 오만과 방자함을 갖게 했다라고 하는 사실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또 그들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그들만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그들을 제사장 민족으로 삼아서 그들을 통해 세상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신 목적도 마찬가지지요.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원대한 뜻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만 특별한 게 아니에요. 모든 민족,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똑같이 귀하다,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이것을 잘 알지 못하고 그처럼 그릇 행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자부심을 갖는 것 참 귀하지요. 고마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만심이 돼서는 안 돼요. 그것이 스스로를 우월하게 여기는 자기의로 나타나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자녀된 것 자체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이기 때문에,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용서하심, 긍휼하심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과분하게 여기며 감사할 뿐이지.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주님의 은혜라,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감사하고 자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멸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음? 하나님이 왜 길이 참으시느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용납하심, 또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멸하시는 게 뜻이 아니에요. 구원받는 게 뜻이에요. 여러분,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신 목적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이런 판단하는 것은 뭐냐? 그러한 하나님의 긍휼하심, 인자하심, 오래 참으심을 멸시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그릇된 것인가 하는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떠합니까? 고집을 부리지요. 고집을 부려요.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그날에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그날에 네게 임할 진노를 네가 쌓는다. 여러분, 그릇된 것이 그릇된 것을 깨달으면 바로 뉘우치고 돌아와야죠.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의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그런 고집이에요. 완악한 마음이 굳어 있는 거예요. 돌이키지를 않아요. 깨닫지를 못해요. 뉘우치지를 못해요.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참으로 끔찍한 영적 문제를 야기하게 됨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본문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인 거예요. 그러면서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할렐루야, 영생으로. 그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선을 행하는 자, 참고 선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기 위해서 참고 선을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생으로 축복하시고 영광과 존귀와 평강으로 영원케 하시고. 할렐루야. 반대로 여러분, 오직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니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환난과 곤고가 따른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행한 것을 그대로 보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에 하나님 앞에 두 종류의 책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우선 일반 사람들 앞에는 책들이 있어요. 그죠? 거기에는 모든 사람의 죄가 기록되어 있고 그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여러분, 구원받은 자들의 이름은 그 책들에서 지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책으로 옮겨지는 줄로 믿습니다. 생명책에 구원받은 자의 이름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기록된 대로 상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이미 하나님의 생명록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지워지면 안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 그 이름이 거기에서 지워지지 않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장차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받을 상급을 고대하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충성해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세요. 보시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따라 선을 행하며 살도록 하시잖아요. 인내하게 하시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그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게 하시잖아요. 왜? 그게 축복이 되니까. 장차 천국에서의 영광도 있지만 이 땅에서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와 평강 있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게 바로 성도의 영화예요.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을 이룹니다. 그럴 때 여러분, 성도의 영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게 뭐냐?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라. 성령께서 실시간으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이러한 축복을 경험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로 인하여 날마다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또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맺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예배하며 이 하루를 멋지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여 말씀하소서 종은 듣겠나이다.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시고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다윗처럼 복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영화가 나타나는 삶의 주인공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 가정에 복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축복의 머릿돌 디딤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의 범사 위에 하나님께서 복 주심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옵소서. 보게 하옵소서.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을 통하여 경건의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 가운데 살기를 결심하며 소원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